여러분, 동물의 왕국을 보면 사자의 무리가 사슴을 사냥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는 어린 시절 이 장면을 보면 사자는 참 잔인한 존재고 나쁜 동물이라고 생각했고 사슴은 온순하고 착한 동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만화의 영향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사자가 사슴을 사냥하는 장면을 볼 때마다 늘 생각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를 촬영하는 감독이 사자가 사냥하는 것을 좀 실패하도록 막아줬으면, 방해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린 시절 늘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른 시선으로 보게 됩니다. 자연의 먹이 사슬에서 일어나는 현상들은 잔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순응하는 자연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제 오전에 아내와 잠시 산책을 했습니다. 산이 아름다운 색으로 옷을 입었습니다. 올해 본 단풍 중에 가장 돋보이는 색깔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단풍을 물끄러미 보고 있으니까요, 제 마음속에 문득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저 단풍처럼 아름답게 나이가 들었으면 좋겠다. 나무는 가을이 되면 열매를 맺고 주변 동물들은 그 열매를 먹고 살아갑니다. 날이 추워지면 나무는 색을 바꾸고 죽은 듯이 이파리를 떨어뜨립니다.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자기 몸을 왜소하게 만들어 에너지를 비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따뜻한 봄이 되면 잠재되었던 생명력을 발산하면서 새순을 돋게 만듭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맹수가 초식동물을 잡아먹지 않았으면 하고, 꽃은 계속 피어 있으면 하고, 나무는 계속 열매가 달린 상태로 유지되었으면 하고, 비는 내리되 폭우와 폭풍은 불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람의 생각대로 자연이 움직이게 되면은요, 생태계는 엉망이 되고 세상은 재앙을 맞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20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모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하나님의 창조물 안에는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요. 하나님은 모든 창조물이 바로 그 섭리에 따라 생명력을 나누며 상생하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자연은 풍성해지면 풍성해진 대로 의미가 있고요. 자연이 왜소해지면 왜소해지는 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바람이 불지 않으면 불지 않는 대로, 폭풍이 치면 폭풍이 치는 대로 의미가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은 충만한 오늘과 아름다운 내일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연에는요, 막힘이라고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어떤 일은 계속 잘 되는데 또 어떤 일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고 막힌 상태가 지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삶이 열리지 않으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삶의 막힘을 겪을 때 무엇을 성찰하고 무엇을 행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인생의 막힘을 열어가며 복된 인생과 가정, 교회를 이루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수많은 인물들이 나오잖아요. 믿음이 좋은 인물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인생의 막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승승장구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 나오는 인물의 특성입니다. 아브라함을 보면 첫 출발이 복의 근원으로, 복의 시작으로 시작하지만 낯선 환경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또 그의 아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인생의 굴곡을 많이 겪었습니다. 또 야곱은 태어나면서부터 형에게 막혔고 외삼촌에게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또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인생에서 형들을 통해 애굽에 팔려 노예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강가에 버려졌고요. 왕자가 되었어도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엘리야도 위대한 예언자, 선지자로 승승장구만 한 게 아니라 고통스러운 순간을 맞이할 때가 있었고요. 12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울 또한 모두 인생의 막힘을 겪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나면 승승장구할 수 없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난 사람의 인생에 반드시 제동을 거신다는 것입니다. 거침이 없던 인생에 제동이 걸리면 우리는 좌절하며 불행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마치 하나님의 섭리를 모르고 단순하게 사슴은 착하고 맹수는 나쁜 것이라고 여기는 수준과 같은 거예요. 내가 지금 인생의 막힘, 제동을 온전히 이해하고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삶에서 막힘을 겪을 때 막힘의 의미를요, 세상의 논리로 이해하려고 들잖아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신의 이 막힘을 억지로 합리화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또 아니면 스스로 자신을 비하하면서 경멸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떤 식으로든 세상의 논리로 이 막힘의 의미를 해석하려고 들면 막힘은 해결되는 게 아니라 더 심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막힘의 의미를 온전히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신앙인에게 막힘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그를 위해서 제동을 거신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은요, 인생에 제동이 걸려야 비로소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과 질서를 생각해 보기 시작합니다. 왜? 아무리 노력해도 돌파가 안 되니까. 잘 되던 일이 갑자기 멈춰 섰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또 행동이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뜻과 질서에서 벗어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순간에 가던 길을요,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막힌 것은요, 더는 너의 생각과 계획으로 나아가면 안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사인이고 시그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언제든 삶의 제동을 거실 수 있는 분인 것을 알면서도요, 막상 건강에 제동이 걸리잖아요. 또 자녀가 실패하잖아요. 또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뜻에서 막힘의 의미를 찾기보다요, 내 계획 중에 무엇이 잘못됐기에 이런 일이 생겼는가, 자신의 계획을 곱씹으면서 자기 생각과 감정에 더 깊이 빠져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방식을 고집하며 하나님의 질서와 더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나 일어난 일인데 하나님의 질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멀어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삶의 태도가 나타납니다. 몸에 해로운 생활을 그대로 지속하면서요, 약을 먹어서 건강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몸이 아프면 하나님 쉬라고 하는 사인을 주신 것인데 약을 먹어서 견디고 또 무리한 일을 하죠. 건강이 약한데 해로운 음식을 먹으면서 건강 보조제를 또 산더미처럼 먹습니다. 그게 인간의 방식이에요. 인간의 막힘을 해결하는, 삶의 막힘을 해결하는 인간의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죠. 또 막힘을 겪고 있는 자녀를 보면 자녀를 위해 영적인 환경을 개선해 주려고 하지 않고요. 그 마음의 상태에 관심 없고 남들이 하는 세상의 방식으로 견인하려고 합니다. 강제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또 가정과 직장에 문제가 생기면 조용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기보다 누군가를 비난하고 원망하는 데 많은 시간을 낭비한다는 것이죠. 결국 근본적인 문제를 개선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막연하게 덮고 넘어가는 그 모습만 계속해서 반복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자기 생각과 계획을 고집하면 하나님의 질서로 돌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 상태를 계속하게 되면 결국 하나님은 진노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가 알아봐야 합니다. 그게 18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 18절 말씀의 의미는 이런 거예요. 불의로 진리를 막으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진리 앞에서 자신의 불의함을 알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건하지 않다는 말은요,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두렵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앞에서 지금 지켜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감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두렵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나면 21절 말씀처럼 마음이 미련하고 어두워져서요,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도 감지하지 못할 정도로 둔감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가중하는 삶을 자신도 모르게 인생 속에서 계속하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방식으로는 삶의 막힘은, 가정의 막힘은, 자녀의 막힘은, 우리 교회의 막힘은 절대로 해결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생에 제동이 걸린 것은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실패이고 절망스러운 일이지만 믿음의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막으시면서까지 우리와 만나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길 원하는 거예요.
오히려 인생이 막혔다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길을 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순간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와 진리의 궤도 안으로 다시 들어가야 인생의 막힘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우리가 끝까지 자기의 생각과 욕심을 고집한다면 하나님은 더는 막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계속 막으시면 좋겠는데 우리 부모님들 끝까지 막으시나요? 부모님도 어느 순간 안 되겠다고 포기하실 때 있으시죠. 해봐야 다투기만 하니까. 그럼 어떻게 합니까? 포기해야죠. 내버려 둬야 되죠. 하나님도 똑같으세요. 끊임없이 막고 끊임없이 시그널을 보내고 사인을 보내도 자기 욕심에 눈이 가려져서 자기 길을 계속해서 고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요, 막고 막다가 아프게도 했다가 실패하기도 했다가 이제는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편하십니까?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무관하게 사는데도요, 삶에 문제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없이 사는데도 하는 일마다, 투자하는 것마다 돈이 불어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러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가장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가 지금 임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무관하게 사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다? 문제가 없는 게 아니죠. 자기가 문제를 느끼지 못하는 것이죠. 자기가 형통하다고 여기는 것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난 삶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어떠한지 오늘 말씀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21절부터 24절 말씀인데 제가 연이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아니하며, 하나님을 아는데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아요. 불의하게 사는 것이죠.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고 자기 지식과 지혜를, 판단을 확신하며 살아갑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썩어질 세상의 가치들, 죽음 앞에서 다 내어놓고 가야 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을 숭배하며 살아갑니다. 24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이 내버려 두사라고 하는 단어가 파라디돔이라고 하는 동사인데요. 넘겨주다는 뜻이 있어요. 죄에 넘겨주는 거죠. 그리고 포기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신다는 거예요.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진흙탕에 던져버리고 그냥 지켜보신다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아주 절묘하게 담고 있는 구약의 이야기가 있거든요. 저는 이 이야기 한 편을 들려주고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민수기 22장에 나오는 발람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애굽에서 탈출해서 가나안 땅으로 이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는 길에 모압 땅을 지나가야 하는데요. 모압 왕이 지나가지 못하게 가로막았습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모압 왕 발락은요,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많은 예물을 보내서 이스라엘이 진격하지 못하게 저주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발람은 즉답을 피하고요, 하나님에게 뜻을 물었습니다. 뭐 묻거나 물어봐야 당연한 답이 나오겠지만 어찌됐든 발람 선지자는 하나님, 제가 저주해도 될까요? 그 뜻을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고 발락의 뜻도 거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모압 왕 발락은요, 더 높은 직위에 있는 사람들을 발람에게 보내서요, 많은 것들을 주겠다, 네가 원하는 것은 모든 것을 주겠다고 약속하면서 이스라엘을 꼭 저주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발람은 아무리 많은 금과 은을 채워줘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여기까지는 은혜입니다. 그러나 발람이요, 어떤 태도를 보이냐면요, 자네들 나에게 왕의 소식을 전하느라고 여기까지 왔고 내가 당신들이 원하는 답을 주지 못해서 미안할 뿐인데 밤이 늦었으니 오늘 묵고 가십시오 라고 말하고요, 저는 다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게 뭘까요? 하나님의 뜻은 이미 정해졌어요. 저주하지 말라고, 안 된다고. 근데 또 묻습니다. 왜 물을까요? 내 인생에 엄청난 기회인데 한번 눈 딱 감고 저주하는 게 크게 잘못된 것일까요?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게 사는데 꼭 나만 이렇게 고지식하게 말씀대로 살아야 될까요? 잠깐 불의를 수용하면 안 될까요?
물을 필요 없는 질문을 기도를 통해서 묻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발람의 모습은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여쭤보는 신앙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답이 끝났는데 다시 묻는 거예요. 자신이 원하는 욕심을 끊어내지 못하고 하나님에게 동의를 얻어내려고 집요하게 하나님을 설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때로는 하나님이 답을 주셨는데 집요하게 설득하는 모습 아닙니까? 기도가 하나님을 설득하는 과정입니까? 아니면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내가 설득되는 시간입니까? 후자죠. 그러나 발람은요, 기도라고 하는 아름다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설득하는 불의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자신의 불의함과 욕망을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합리화할 때가 있죠. 누구라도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자기 편의에 따라서요, 하나님의 질서와 세상의 질서를 왔다 갔다 하며 살아가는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민수기 22장 20절을 보면요, 하나님은 발람에게 모압 왕에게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지 말라고 하셨는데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요, 아침에 발람이 모압 왕에게 가던 길에 하나님이 진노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가라고 해놓고서 가니까 진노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처음에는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막으시지만 우리가 끝까지 고집을 부리면 발람처럼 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마지막 기회를 남겨두셨습니다. 가던 길에 칼을 든 천사를 만나게 했습니다. 칼을 든 천사를 보니까 미물인 나귀가요, 멈춰요. 안 갑니다. 두려워서. 그런데 발람은요, 칼을 든 천사를 보지 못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는 이야기예요? 욕심에 눈이 가려지니까요. 자신의 인생이 벼랑으로 절벽으로 떨어져 죽는 것임을 모른다는 거예요. 왜 안 가냐고 나귀를 때립니다. 가자는 거죠. 다시 말하면 주변을 막 함께 몰고 가는 거예요. 벼랑으로, 죽음으로. 그때 정말 놀라운 동화 같은 일이 벌어지는데요. 나귀가 갑자기 말을 합니다. 천사가 지금 칼 들고 못 가게 하잖아요. 주인의 눈엔 저게 안 보입니까?
저는 이거를 단순히 신화적인 어떤 이야기라고만 볼 게 아니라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요, 절대로 하나님의 놀라운 깨달음을 전해줄 수 없을 것 같은 존재, 때로는 비신앙이, 때로는 자연, 때로는 아름다운 단풍, 때로는 늘 말썽만 피우는 자녀, 때로는 나에게 슬픔을 안겼던 배우자, 생각지도 못한 그의 입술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 삶을 붙잡으신다는 거예요. 정신이 번쩍 들게 만드신다는 것이죠. 그때 깨우쳐서 돌이키면, 가던 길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질서로 들어가면 다행인데 안 들어간다는 거죠. 대부분. 발람이 그대로 갔습니다. 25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로마서 1장 25절 이 말씀은 발람의 이 모습과 똑같습니다. 발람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저주하려고 갔는데요, 하나님은 그의 입술을 붙잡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입을 통해서 저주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메시지를 전하게 만드셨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발람도 몰랐을 거예요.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올바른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면 다행인가? 나중에 성경을 보면은요, 발람은 불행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우리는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이 주신 소망으로 둔갑시킬 때가 있고, 자신의 확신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혼동할 때가 있습니다. 또 자신의 불의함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당화할 때도 있죠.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난 상태에서 나타나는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생과 가정과 교회의 막힘이 혹시 일어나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신 거예요. 엄청난 사랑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제동을 일부러 거신 거예요. 하나님의 질서 안으로 돌아오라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이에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리스도의 복음이 믿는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방식이 삶을 구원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이 믿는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인생의 막힘을 열어주는 하나님의 권능이 복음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 하나님의 의가 있다는 것, 복음에 하나님의 올바름이 있다는 것. 우리가 올바르지 못한 상태 때문에 고통스러운 거잖아요. 모든 어그러진 우리의 삶이 올바른 상태가 되는 건 하나님의 의로 가능합니다. 그 의가 어디에 있습니까? 복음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 의를 붙잡고 살아가는 의인의 삶이 바로 생명력 있는 삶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인생의 막힘을 열어주는 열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발람처럼 하나님이 계속해서 막으시는데도 자기 욕심에 자기 계획에 눈이 가려져서 하나님의 진리와 부딪히며 불의한 삶을 지속한다면 하나님은요, 번개치지 않습니다. 교통사고 나게 하지 않습니다. 아프게도 하지 않습니다. 내버려 두실 거예요. 그게 세상 사람의 눈에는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도 잘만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가장 무서운 진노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막힘이 있습니다. 나의 인생에도, 나의 자녀에게도, 또 우리 교회 안에도 찾아보면 막힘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막힘을 욕망을 부추기는 세상의 방식으로 열려고 하면 안 됩니다. 막힘이 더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막힘을 신앙 안에서 해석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복된 길로 나아가도록 인생의 제동을 거셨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나아가 자신을 성찰해야 합니다. 자신의 영혼의 위치, 삶의 위치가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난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성찰하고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에게 집중한다면 성령은 혼탁한 우리의 마음을 맑게 해주시면서 올바른 삶의 방향을 보여주시고 지금 무엇을 먼저 해야 하는지 선명히 일깨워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게 집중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면 우리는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가족과 교회를 위해 선한 역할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삶의 막힘이 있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확고하게 믿으시고 복음으로 살아가며 형통한 인생과 가정과 교회를 이루어 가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